우리 모두 의심할 것 전혀 없으리라. 많은 성도들이 이동 중에 있습니다. 오가는 발걸음을 주님께서 잘 지켜달라고 우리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고 가정과 교회를 위해서 합심으로 기도하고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특별히 출타해 있는 목사님 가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존귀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주께서 주시는 그 귀한 아름다운 사역을 통하여 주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충추제 추석을 맞이해서 많은 성도들이 이제 이동 중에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운전대를 붙잡아 주시고 저들의 삶 속에 주님이 함께하는 것을 누리며 이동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교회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에도 기도의 등불을 끄지 않도록 인도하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몸된 교회를 사랑하시고 축복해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로 말미암아 주의 풍성한 은총을 누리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특별히 우리 조 목사님 내 가정들 출타해 있는 가운데 있사오니 모든 것을 지키시고 은혜 가운데 보호해 주시기를 빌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성전에 나와 기도하는 주의 종들 가정 가정을 주님 기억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저들의 지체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자녀들을 축복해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우리 기도하는 일밖에 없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입을 열어 기도할 때 주의 영으로 채우시고 은혜 덧입혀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옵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미가서에서 보시겠습니다. 미가서, 요나 다음에 미가 이 장에서 보시겠습니다. 이 장 십이 절 십삼 절에 있는 말씀 두 구절만 보시겠습니다. 십이 절 십삼 절 찾으셨으면 같이 보십니다. 야곱아, 내가 반드시 너희 무리를 다 모으며 내가 반드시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모으고 그들을 한 처소에 두기를 보스라의 양떼같이 하며 초장의 양떼같이 하리니 사람들이 크게 떠들 것이며 길을 여는 자가 그들 앞에 올라가고 그들을 길을 열어 성문에 이르러서는 그리로 나아갈 것이며 그들의 왕이 앞서가며 여호와께서는 선두로 가시리라. 아멘.
이 미가는 일 장 일 절에 보시는 대로 유다 왕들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시대에 모레셋 사람 미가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고 했습니다. 모레셋 사람 미가 그랬는데, 에, 이 사람은 에, 큰 도시에서 난 사람이 아니라 모레셋이라고 하는 아주 작은 마을에서 성장했던, 그리고 양떼를 거두었던 그런 사람인데 하나님이 부르셔서 당시에 선지자로서의 사역을 했던 사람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미가 선지자는 이, 이, 이해하려고 하면 뭐 시간이 없습니다만은 역대하 역, 이십육 장 이십칠 장을 여러분들이 가서 보시면 이 시대적 상황이 어떠했는가라고 하는 것을 알게 돼요. 굉장히 이 시대가 이 요담과 아하스, 이 히스기야, 웃시야는 괜찮았죠. 근데 요담, 아하스 이 두 왕은 이 역대 왕들 중에 상당히 악한 그런 왕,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그런 왕으로서의 통치를 했던 것을 볼 수가 있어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통치를 하게 되면 어떻습니까? 자기 중심으로 통치하기 때문에 사람들을 세우는데 전부 뭐예요? 자기 보기에 좋은 대로 세우는 거예요. 지도자들이 보면. 그렇게 되면 실패를 하게 되죠. 지도자들이 자기 마, 마음, 마, 마음에 드는 사람, 자기 입맛에 드는 사람만 세워둔다고 하면 그건 그 국가가 실패합니다. 예, 좋은 결과를 가져오지 않아요. 그래서 그 사람들은 아부성이거든요. 다분히 뇌물을 주고 지도자의 마음에 들도록 하는 행동을 하려고 하니까 어떤 짓을 하게 되죠? 어떤 짓을 하겠어요? 지도자에게 마음에 들게 하려고 하니까 뭐 뇌물도 주고 좋은 걸 막 갖다 바치고 별 아양을 다 떨고 통치를 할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러는 대신에 그렇게 지도자에게 잘 보이려고 하는 그런 뇌물이라든지 이런 모든 것은 어디서 나오겠어요? 국민들한테 나오는 거죠. 그 수탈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역시 뭐 좋은 그런 그 형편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뇌물을 너무 많이 받거든요. 재판을 얼마나 굳게 합니까? 바로 여러분 재판한다고 보지 마세요. 뇌물로 다 재판하는 그런 경우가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억울한 사람들이, 저도 저 가, 이 교도소에 몇 번 가서 연주도 하고 그랬습니다만은 제가 그분들한테 그런 얘기를 했어요. 여러분들이 죄인이 아니라 제가 죄인입니다. 라고 하는. 예. 거기에 보면 물론 나쁜 일 해가지고 들어온 사람이 많겠죠. 그렇지만은 억울하게 들어온 사람도 굉장히 많아요. 힘 있는 사람. 무슨 교통사고 한번 나보세요. 경찰관한테 뇌물을 갖다가 막 하게 되면요, 금방 뭐예요? 피해자가, 예, 그 가해, 가해자가 피해, 피해자로 뒤바뀌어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현수막에 보면은 뭐 이당 글 써놨잖아요. 목격자를 찾습니다. 그런 것들은 거의가 다 뭐예요? 가해자가 뇌물을 주는 거예요. 경찰들한테.
그래 바뀌어버리는 거예요, 완전히. 그러니까 이제 목격자가 있어야 되니까 목격자를 찾는데 그 목격자를 찾는 것도 뭐 어떤 사람은요, 그 가해자가 목격, 그런, 그런 글을 올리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가짜 목격자가 와가지고 바꿔버리는 거예요. 그런 경우가 너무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이, 이 지도자, 소위 지도자들, 이렇게 예, 지도층에 있는 사람들이 나쁜 일을 많이 하기 때문에 그러면 어떻겠어요? 민초들만 어려움 당하는 거죠. 너무 어려운 거 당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시대에 이 미가라고 하는 선지자를 하나님이 부르셔서 쓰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장면을 쭉 머리에 두시면서 읽어보면 확 이해가 돼요. 한번 보실까요? 이 절에 보면은 일 절에 보니까 그들이 침상에서 죄를, 그들이 누굽니까? 지도자들이에요. 지도자들. 그들이 침상에서 죄를 꾀하며 악을 꾸미고 날이 밝으면 그 손에 힘, 힘이 있으므로 그것을 행하는 자는 화 있을진저 그랬어요. 그러니까 날이 밝으면 일어나자마자 뭐예요? 민초들을 괴롭히는 거예요. 자, 이 절에 보니까 밭들을 탐하고 빼앗고 집들을 탐하여 차지하니 그들이 남자와 여, 그 집과 사람과 그의 산업을 뭐 한도다? 강탈하는 거예요. 뻔히 보고 보면서 빼앗는 거예요. 예. 그 다음에 여기 보면 하나님이 말씀하셨는데, 자, 삼 절에 그러므로 여호와의 말씀이 말씀에 내가 이 족속에게 재앙을 계획하나니 너희 목이 이에서 벗어나지 못할 것이요 또한 교만하게 다니지 못할 것이라. 이는 재앙의 때임이라. 하나님이 재앙을 내려. 왜? 지도자들이 그렇게 행동하기 때문에 그래요. 수탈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보시게 되면 팔 절에 보면 얼마나 악랄한 짓을 했는지 한번 보세요. 근래 내 백성이 원수같이 일어나서 전쟁을 피하여 평안히 지나가는 자들의 의복에서 겉옷을 벗기며 그랬어요.
원수같이 일어나서 전쟁을 피하여 평안히
내 백성의 부녀들을 그들의 즐거운 집에서 쫓아내고 그들의 어린 자녀에게 나의 영광을 빼앗아가는도다. 이 말은 수탈해 가는 거예요. 여기 보면 의복에서 겉옷을 벗겨낸단 말이에요. 의복에서 겉옷을 갖다 벗겨내, 가난한데 그걸 벗겨내는 거예요. 그리고 수탈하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 이불 삼는 거예요. 그걸. 그러니까 중동이라고 하는 나라는요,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영하로 내려가는 그런 나라가 아니에요. 근데 대신에 기온 차이가 한 이십 도에서 왔다 갔다 하네. 낮에는 막 한 사십 도로 올라갔다가 저녁이 돼가지고 막 새벽녘쯤 되면요, 영상 오 도 정도로 이렇게 떨어져 보세요. 우리나라에 벌써 기온 차이가 십 도나 이렇게 되면 뭐가 해요? 감기도 많이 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 뭐 이십, 삼십, 이십 도, 삼십 도가 확 떨어지니까 얼어 죽는 사람이 있어요. 영상인데. 영상인데 얼어 죽는다고. 근데 그 옷을 빼앗아가는 거예요. 이 얼마나 악랄한 지도자들이었느냐 말이에요.
그럼 이 미가 선지자가 그때 당시에 정치 지도자들만 그렇게 얘기하느냐? 아니다 그거예요. 가짜 선지자들이 너무 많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백성들을 수탈하는 거예요. 하나님이라고 하는 얘기를 하면서 속여서. 그것이 중세교회, 우리가 캐토릭이라고 하는 그런 이 교회에서 이 종교개혁을 일으킬 수밖에 없었던 그런 원인이에요. 예배당 짓는다고 그냥 수탈하는 거예요. 그냥 막 해가지고 연복회 돈을 갖다가 넣어가지고 연복회가 딱 땡그랑 소리가 나면 당신 아버지 어머니 지옥같이 예수 안 믿었지? 그런데 그 연복회 돈을 땡그랑 소리가 나도록 동전이거든. 땡그랑 소리가 나면 그 니네 엄마 아버지가 연옥에 올라온다. 그 연옥에 올라가가지고 또 헌금을 갖다 땡그랑 교회를 위해서 땡그랑 하고 또 하면은 천국으로 올라간다. 이따위 짓을 했어요. 그것이 중세 교회란 말이에요. 그래서 막 이백 년, 삼백 년 예배당을 막 지었단 말이에요. 막 금으로 더, 예? 한가리 제가 한번 갔는데 말이죠. 참 어떻게 그렇게 사람들을 수탈했을까요? 천정이 전부 금으로 말이죠. 이렇게 금, 금으로 이렇게 색칠한 게 아니라 금을 얇게 퍼가지고 다 붙여놓은 거예요. 제 동영상에 보면 그거 나옵니다. 예? 스테마로 성, 성당 위에 쫙 금으로 도배해요. 이런 못된 짓을. 그러니까 사회 지도자들만 아니라 종교 지도자들도 완전히 썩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지금 이 미가 선지자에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뭐라고? 내가 맨 선두에 갈 테니까 니네들이 따라와야 된다라고. 그래서 이 목사인 저도 여러분 따라가는 게 아니고 시루 따라가는 게 아니고 하나님만 따라가는 겁니다. 따라가는 거예요. 여러분, 목자인, 목자인 성도들은 목자의 음성을 듣고 따라가야 돼요. 어떤 목자? 하나님의 음성만 듣고 따라가는 그 목자 따라가야 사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지금 그 얘기예요. 자, 십이 절에 보실까요? 자, 강의합니다. 야곱아 내가 반드시, 내가 누굴까요? 야곱아 내가 누구의, 내가 누구 인칭? 하나님이 반드시 너희 무리를 다 모으며 너희 무리를 다 모으며 하나님이 반드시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모으고 그들을 한 처소에 두기를 보스라의 양떼같이 하고, 당시에 보스라라고 하는 그 지역의 양떼들이 푸른 초장에서 많은 꼴을 먹고 사는 그런 아주 풍요로운 곳이었거든요. 보스라의 양떼같이 하며 초장의 양떼같이 하리니 사람들이 크게 떠들 것이며.
그 광경을 보고 굉장히 크게 떠들 것이며 길을 여는 자가 그들 앞에 올라가고, 길을 여는 자, 그 길을 여는 사람이 누구겠어요? 인도자죠. 인도자. 양떼들을 인도하는 인도자들이 앞서 올라가고 그들을 길을 열어 성문에 이르러서는 그리로 나갈 것이며 그들의 왕이 앞서가며, 그 지금 양떼들을 통치 바른 이 양들을 인도하는 그 지도자들이 앞에 갈 것이며, 그 다음에 보세요. 여호와께서는 선두로 가시리라. 선두가 뭐죠? 맨 앞장서는 거예요. 맨 앞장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은 누구의 음성을 들어야 돼요? 주님의 음성을 들어야 되는 거예요. 아셨습니까? 주님의 음성은 누구의 음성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달하는 것이 주의 음성이에요. 요한복음 십 장에 보세요. 양은 내 목소리를 듣고 나를 알고, 그 이 양과 목자의 관계예요. 그래서 이 양과 목자라고 하는 책, 조그마한 필립스가 쓴 책이 있습니다만은 굉장히 오래전에 나온 책이에요. 굉장히 중요한 책입니다. 목회자들에게 있어서. 목자가 어떻게 인도하느냐에 따라서 양들은요, 가난할 수도 있고 부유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목자가 어떻게, 그 양들은요 우매하기 때문에 맨 선두에 있는 양 한 마리를 목자는요 항상 뭐예요? 관심을 두는 거예요. 그 목, 양들이, 양무리가 있잖아요. 근데 그 양무리 가운데 리더, 양의 리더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걸 따라가는 거예요. 이 양, 이 그 양들은 전부. 그러니까 그 양 한 마리를 잘 이, 이 목자가 다스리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딴 소리 듣고 말이죠. 딴 데로 가, 목자가 야 이쪽으로 가자 그랬는데 안 듣고 저쪽으로 풀 좋은 데로 막 찾아가게 되면 이 양떼들이 다 그리 가는 거예요. 그럼 망가지는 거죠. 그러니까 그 양을 리더하는 목자의 소리를 듣고 양들은 따라가고, 목자는 누가 리더자예요? 목사의 리더자는 누구예요? 그렇죠. 하나님이시죠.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목사의 리더는 하나님이세요. 근데 하나님을 봐야 되는 거예요. 근데 아주 세상의 실효만 보고 나면 어때요? 말들은 양도 전부 막 자기 그렇지 않는다고 자기 생각대로 하는 거예요. 자기, 자기 좋은 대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날 많은 교회들이 어려움 당하는 것이죠. 다른 게 아니에요. 많은 교회들이 어려움 당하는 것이 바로 자기 생각대로 하면서 이거 하나님이다. 이게 하나님 방법이다. 그러니 뭐 그래서 다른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걸 이 미가서에서 지적을 하는 거예요. 여호와께서는 선두로 가시리라. 여호와께서는 맨 앞에 가 계세요. 지금 우리가 오 년이, 아니 오 년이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내일 뭐 모레가 될는지 모르겠지만은 우리의 죽음이라고 하는 게 어떤지, 어떤지 몰라요. 그냥 하나님 먼저 가 계신다니까요. 예? 하나님은 지금 십 년 후에 가 계세요. 거기 지금 기다리고 계신다고. 그 길을 따라가는 거예요, 우리가. 선두에 계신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의 맨 앞에 계신다니까요. 그걸 우리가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돼요. 예. 세상에 사람이 마지막 끝까지, 끝까지 살아있는 게 뭔 줄 압니까? 그거 어떻게 그렇게 하세요? 마지막 살아있는 인간의 기능의 말초신경이 마지막 살아있는 것이 청각이에요. 그러니까 병원에 가서 여러분 함부로 얘기해서는 안 돼요. 큰일 납니다. 아, 그 사람이 의식불명으로 이렇게 딱 누워있는데 아, 아무것도 모를 거다. 듣고 있어요. 표현을 못하는 것이죠. 다른 기능이 마비됐기 때문에 표현을 못하는 것이지 이 귀는 다 살아서 듣고 있어요. 그래서 이 호스피스 교육 받을 때는 그게 제일 항이에요. 말 주의해야 되는 거예요. 환자들한테 가서. 어제도 우리 이 처형의 그 이제 형님인데 제일 예, 지금 쓰러지셨어요. 가니까 아무것도 모르는 거예요. 병상에서 아무런 얘기해서는 안 되죠. 조심해야 돼요. 제가 뭐 기도해주고 왔지만은 저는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그거 알거든요. 마지막 끝까지 남아있는 게 청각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목사가 기도해 주는 거예요. 마지막까지. 예? 다른 게 아니에요. 다 들어요. 저는 그 여러 사람들을 봤어요. 막 오만 인상을 찌그리 있다가 안수기도를 이렇게 해주면요, 얼굴이 펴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아셨습니까? 그러니까 가서 병원에 가가지고 문병 가지고 아이고 어쩌고 저쩌고 뭐 해가지고 막 하면요, 그 속에 그, 그 말을 듣는 그 환자는 원수가 될 수도 있어요. 못된 놈들 말이야. 와서 그냥 가기나 하지만 와서 뭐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한다. 아마 속에 그렇지. 그럼 표현이 안 되는 거니까. 기능이, 말초신경이 그 기능이 마비돼 버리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걸 딱 뇌졸중에 와보세요. 오른쪽으로 오게 되면 완전히 한 사지 반쪽은 뭐예요? 완전 마비돼 버리잖아요. 그냥 표현 못 하는 거예요. 듣고 있는 건 있는 거예요. 한 달 전인가요? 사모님이 이제 이렇게 쓰러지셨어요. 아주 열정인 사모님이에요. 막. 예? 그 열정은 대단하신 거예요. 전도하는데. 예, 은퇴하셨는데도 막 나가서 막 찬송하고 하는데 그냥 쓰러지셨어요.
여기 동수원병원에 계시는데 지금 퇴원하셨는지 모르겠지만 간데 이제 뭐 쓰러져 가지고 뭐 있는데 우리가 이제 기도해 줬더니 아멘. 그게 이 듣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을 맺습니다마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목자들이 무슨 메시지를 전하느냐 하는 것을 아주 우리의 영의 귀로 들어야 돼. 영의 귀로. 귀로. 세상 귀로 듣는 게 아니라 영의 귀로 듣고 아멘 담아놓으면 그 말씀이 저 십 년 후에, 한 오 년 후에, 삼 년 후에 거기서 하나님이 다 일을 처리하고 계시는 것을 여러분들이 영의 눈으로 보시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을 소홀히 하지 마세요. 이 아침을 소홀히 하지 마시라고. 굉장히 중요한 아침이에요. 우리는 항상 역사의 분수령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항상. 그래서 그 정도의 길을 걸어가야 돼요. 내일 그렇게 걸어가야 되겠다 하지 마세요. 안 되는 거니까요. 오늘 그 정도에 서야 돼요. 내일은 우리가 어떻게 될는지 몰라요. 어떻게 한번 뇌졸중이나 뭐 한 거야 하나 한번 오게 되면 아무것도 모르는 거예요. 신앙생활은 더 이상 못해요. 그래서 오늘 이 아침에 이 말씀을 듣고 우리 선두에 선 목회자, 그 선두를 이끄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이 귀한 교훈을 듣고 순종하면서 아멘으로 따라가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시기를 원합니다. 존귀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 새벽에도 우리에게 귀한 말씀을 주시고 귀한 은혜를 받게 해 주셨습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이 미가 선지자에게 당시의 시대상을 보여주시면서 말씀을 증거하게 하신 하나님, 이 시대도 굉장히 어지럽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단단히 붙잡고 나아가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신